개포자이프레지던스 아파트 25평형 동별, 위치별 특장점을 설명드리고 또 주변 신축 아파트의 그 실거래 가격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산이 있어야 개포자이프레지던스 아파트 구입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 화면 왼쪽으로는 삼성로에 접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영동대로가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양재대로에 접해 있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전용 5구 제곱미터는 435동과 431동 그리고 430동에 4, 5호 라인이 있고요. 424동과 427동, 402동이 있습니다. 435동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바로 인근에 개포자이 스퀘어라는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상가를 이용하시기에 아주 편리한 동이고 화면에서는 담지 못했지만 그 한 블럭 지나고 대모산 입구역이 있습니다. 수인 분당선을 이용하시기에 편리한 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단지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431동과 424동이 있습니다. 따뜻하고 조용한 동을 원하신다면 24동과 31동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특히 431동은 바로 앞에 복층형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424동은 각종 단지 내에 그 소공원과 소공원에 둘러싸여 있어서 층 이상 올라가면 그 단지에 그 공원이 보이면서 아주 호젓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동입니다. 427동은 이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어서 1, 2, 3호 라인의 경우에 양재대로에 맞닿아 있습니다. 높은 층으로 올라가면 멀리간이 바라보이고, 그리고 427동이 특히 좋은 것은 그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와 가까워요. 바로 내려가셔서 식사도 하실 수가 있고 또 각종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기에 좋은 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그 서쪽에 삼성로변에 있는 402동 설명드릴 텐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이 위치가 바로 개포 초등학교입니다. 개포 초등학교와 아주 가까워요. 학교가 너무 가깝네요. 무엇보다 402동은 학교가 가깝다는 점이 특장점이고, 삼성로변을 통해서 대치동 학원가로의 진입이 빠른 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개포자이프레지던스 아파트 특히 25평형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 단지는 아직 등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의미가 있는 실거래 가격이 없어요. 그 어느 정도 예산을 가지면 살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변 단지 실거래 가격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조합원 입주권 거래였는데 지난 8월 2일에 최고가격 25억 원의 실거래가가 올라왔네요.
올해 최저 실거래가는 21억 5천만 원이라서 갭 차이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래미안 블레스티지 단지인데요. 최고 가격 24억 원에 쓰였고 올해 5월에는 19억 3천만 원에 팔린 이력이 있습니다. DH 아너힐즈의 25평형 올해 매매 최고가 금액은 25억 2천만 원이었고요. 올해 최저가 금액은 1월에 20억 9,500만 원이었습니다. 25억 원에서 전세 가격을 한번 살펴본다면 DH 퍼스티어 아이파크나 또 각 단지, 신축 단지 모두 전세 가격은 보통 12억에서 높게는 12억 5천만 원, 12억 5천만 원 정도로 거래된다고 보여집니다. 12억 원으로 따지면 매수 가격이 25억이다. 내가 전세를 놓고 갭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실제 금액 13억 원의 금액이 필요하시고 또 여기에 각종 취득세, 부동산 등기, 또 부동산 수수료 그런 부대 비용이 포함됩니다. 자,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포자이프레지던스 아파트 그 25평형 가격과 또 동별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